챙겨온 제품이 저의 필수템이랑 너무 겹치는 거예요.
맞아.
진짜 이거는 모든 샵에서 다들 찬양할 수밖에 없는 제품이거든요.
음. 맞아. <laughs>
샵의 필수템 일 등입니다. 일 등.
맞아. 진짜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빼주기 때문에 브로카라 추천합니다.
뭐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는다 하지만 타요, 타!
어. 아, 타테야. <laughs> 어, 맞아.
진짜 어, 인스타림 만들어주는.
어, 맞아요.
어.
이거.
안녕하세요, 잇소들 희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잇소들 오늘은 제가 특별한 게스트분을 모셨는데요. 우리 메이크업 아티스트 유수님 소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유수님이랑 파뉴크 때 같이 만나서 한번 콜라보를 찍자 찍자 했었는데 계속 둘 다 바빠가지고 못하다가 이번에 같이 밥을 먹게 됐어요.
<laughs> 음. 음. 네.
근데 제가 밥 먹는데 우리 잇소님들한테 뭘 알려드리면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샵에서 진짜 찐으로 쓰는 찐템 열 개만 갖고 와달라고 부탁을 드렸거든요.
음.
근데 막상 챙기다 보니까 열 개는 안 되잖아요.
네. <laughs> 아, 맞아요.
그래서 조금 더 많이 가져왔는데 우리 잇소들 너무 좋아하실 것 같고요.
<laughs> 네.
또 우리 유수님 채널 운영하고 계시니까 그 채널도 같이 구독해주시고 저의 찐템은 유수님 채널 올라갈 거예요. 그 채널에서도 저의 찐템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약간 긴장한 상태여가지고 <laughs> 기초템부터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음. 네. 음.
먼저 제가 딱 봤을 때 약간 깜짝 놀랐던 게 저는 마켓을 구매하신지 몰랐거든요.
음.
<laughs> 근데 이미 거의 다 썼어요. 요 유이크 크림 미스트부터 소개해주세요.
이거 맞아요. 네. 제가 희소님 채널에서 보고 유이크라는 브랜드를 알게 됐는데 이게 써보니까 진짜 속건조도 너무 잘 잡아주고 광이 진짜 너무 예쁘게 나는 거예요.
맞아요. 광이 진짜 예뻐요.
네, 맞아요. 근데 이게 광만 예쁜 게 아니라 진짜 보습력도 진짜 끝내줘가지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제품이거든요.
맞아요. 음...
거의 다 써가지고 제가 이제 희소님 어, 마켓으로 <laughs> 이거를 또 하나 더 구매를 했는 저의 진짜 찐템입니다.
실제로 그냥 쿠션이나 파운데이션 바를 때 항상 좀 들뜨거나 갈라지시는 분들은 꼭 같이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진짜 건성, 악건성 완전 추천드리는 제품. 음.
진짜 너무 좋아요. 음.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글루타치온부터 보여드릴까요?
이 토너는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 토너인데 이게 딱 발랐을 때 수분감을 굉장히 잘 채워주면서 피부 안색을 좀 밝게 딱 해주는 그런 토너예요. 물 제형도 아니고 콧물 제형도 아닌 약간 꾸덕한 그런 되직한 에센스 제형이거든요.
음. 음. 오.
에센스를 바르는 듯한 느낌으로 좀 가볍게 수분을 채워줄 수가 있어요.
이게 약간 이렇게 했을 때는 진짜 쫀득한 느낌으로 되는데 딱 발랐을 때는 엄청 수분감 느껴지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음, 맞아요.
약간 화장 안 밀리면서도 수분감 딱 채워주기 좋은 제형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걸 발랐을 때 얼굴이 화사해진 느낌이 딱 나오나요?
어, 근데 막 그렇다고 해서 엄청 환하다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확실히 수분이 많이 충전되면 네, 환해지는 그 느낌이 있거든요.
응, 응. 채워지니까? 아.
그래서 요거 먼저 바르고 그다음 수분 패드 발라주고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을 해요.
음. 음.
요것도 이제 여러 번 레이어링 해줬을 때 광택이 싹 돌거든요. 그래서 제가 광택 이렇게 도는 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음.
그 다음은 아비브 세럼입니다.
네. 아, 그냥 보통의 에센스 제형이랑 조금 다른 게 약간 크림 미스트처럼 좀 크리미한 그런 에센스거든요.
오.
보습력도 채워주면서 좀 한 겹 살짝 덮어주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음.
크림 제형보다는 좀 더 가벼운 제형이라 가지고 크림 같이 쓰는 그런 에센스입니다.
제가 쓰는 기초랑 공통점을 발견한 게 샵에서 생각보다 크림을 안 써요.
어. 음, 맞아요. 음.
제가 뷰티 클래스를 할 때 고객님들이 어, 크림을 안 바르시네요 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음, 음.
근데 생각해보면 여기 딱 봤을 때도 크림이 들어있지만 꾸덕한 크림 제형은 베이스 다 밀리기 때문에 잘 안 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게 약간 공통점인 것 같아요.
네. 음.
지금 제 손 딱 보시면 약간 요렇게 광택감이 다르죠?
음.
제형 자체는 좀 가벼운데 보습력 있는 걸 쓰시면 훨씬 더 밀림 없이 잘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맞아요.
오.
화장도 잘 먹고.
그러면 순서가 어떻게 돼요?
음. 네. 어, 저는 보통 이걸로 이제 먼저 전체적으로 해주고 난 다음에 에센스로 딱 덮어주고, 지성인 분들은 요렇게만 해줘도 막 피부 혹시 예, 건조하냐 물어봤을 때 안 그래서 그거까지만 할 때도 있고, 이제 조금 건조한데요 할 때는 요 미스트로 마무리를 예, 해줍니다.
음. 음. 아, 충분하고? 음. 아, 건성이나 악건성이신 분들한테?
예, 맞아요.
저도 이제 샵에서는 크림 미스트로 바로 얼굴에 뿌리진 않고 토너랑 에센스까지 해주고 건성일 때만 요걸 써드리고, 근데 혼자 할 때는 이거 다 없이 그냥 얘만 써요.
응, 응. 응, 응. 어, 맞아, 맞아.
<laughs> 귀찮아가지고 토너 뭐 패드 없이 그냥 이걸로 막 이렇게 해서 하는 것 같아요.
저도 <laughs> 맞아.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 똑같잖아요.
맞아요. 한 번에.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베이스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음. 네, 베이스는 지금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는 게 요 바이애콤 비비거든요.
음.
이제 비비크림인데 너무 이렇게 잿빛 돌거나 탁하지 않고 속광이 굉장히 잘 올라오는 제품이라 가지고 너무 좋아하고요.
음.
어, 이렇게 되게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굉장히 좋아가지고 샵에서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요렇게. 음. 지금 딱 뚜껑 열었을 때 퍼프가 없거든요.
음.
우리가 진짜 샵에서 쓸 때는 퍼프를 거의 안 쓴단 말이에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파운데이션 믹스를 쓰잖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약간 그런 특징들이 제 눈에는 보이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어. <laughs> 여기 그러면 건성인 분들한테는 이렇게 쓰시는 건가요?
네네, 비글로우, 맞아요.
음.
에스쁘아 비글로우가 제가 써봤을 때 촉촉하고 되게 고급스러운 광을 잘 살려주기 때문에 어, 이렇게 두 조합으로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지성인 분들은 여기 에스티로더.
음.
어.
에스티로더.
에스티로더만 바르면 이제 그 발림성이 조금 부족하잖아요. 그 비비크림이랑 같이 발라주면 훨씬 더 이렇게 빠르게 바를 수도 있고 좀 발림성이 진짜 좋아지기 때문에 이렇게도 많이 사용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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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개인적으로 헤라 실키스테이랑 얘를 믹스하면 너무 좋아요.
음, 음,
그러니까 실키스테이도 지성이신 분들한테 쓰면 제일 좋은데 이게 발림성이 좀 어려운 파운데이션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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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때 비비크림이랑 쓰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약간 꿀팁 알려드리면 내가 원래 쓰고 있던 지성 파운데이션이 있는데 조금 매트하다 할 때 얘랑 같이 믹스하면 다 괜찮아져요.
음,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 다음에 컨실러 하나 보여주세요.
네. 이거 진짜 여드름 커버하기 진짜 기깔나는 <laughs> 컨실러.
음. 음. <laughs> 빛깔 나는?
예, 이거 진짜 장난 아닌 게 이것만 딱 사용을 하면 여드름 커버가 굉장히 잘 되거든요.
<laughs> 어. 요게 마루빌츠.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컬러가 살짝 톤 다운된 올리브 컬러인데 그래서 커버가 굉장히 잘 돼요.
음. 음.
그래서 안정적으로 여드름 같은 걸 좀 딱딱 커버해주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커버 필요하신 분들은 이 마루빌츠 진짜 강추.
음. 이렇게 약간 하드한 거를 띡 이렇게 발라줘야 돼. 여드름 부분에만, 어, 여드름 부분에만 띡 이렇게 발라줘야지 거기에 딱 고정이 되지, 말랑말랑한 컨실러로 요걸 다 가리려고 하면 다 드러나기 때문에.
아, 커버할 때? 어, 맞아요. 어, 어. 맞아, 맞아. 응, 응. 응, 응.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조금 꾸덕한 제형으로 쓰시는 게 훨씬 좋아요.
맞아. 음. 이거 어떤 도구랑 같이 쓰세요?
요거 필리밀리 그 애교살 브러쉬가 있어요. 근데 그게 애교살 하는 것보다는 딱 커버하기 좋은 그런 사이즈거든요. 조그마한 톡 이렇게 얹어줘요.
오.
요 콕 찍어서 콕 이렇게.
음.
쉐딩은 제가 노베브 제품 너무 잘 쓰고 있거든요.
음.
일 호 taupe gray 컬러인데 너무 진하지도 않고 너무 연하지도 않게 딱 적당히 예쁘게 발색이 잘 돼요.
음.
요거는 딱 한 번만 발라줘도 쉐딩해야 되는 부분들이 잘 잡히기 때문에 어, 요거 요즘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음. 음. 위에 파우더도 많이 쓰시나요?
네, 파우더도 잘 써요. 이런 팔자 부분이나 꺼진 부분 좀 채워주고 싶을 때 그럴 때 많이 써요.
음. 음. 저도 개인적으로 노베브 쉐딩 중에선 taupe gray 컬러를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약간 뉴트럴한 컬러여서 내가 좀 핑크 makeup 하고 싶을 때가 있고 코랄 makeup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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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때 둘 다 쓰기 괜찮아요.
음, 음.
그래서 진짜 약간 휘뚜루마뚜루 쓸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어.
맞아요.
깜짝 놀란 게 유수님이 뭘 챙겨올지 몰랐거든요. 근데 챙겨온 제품이 저의 필수템이랑 너무 겹치는 거예요.
음. 맞아. <laughs>
진짜 이거는 모든 샵에서 다들 찬양할 수밖에 없는 제품이거든요.
음. 맞아. <laughs> 네.
요거 딱 보여드릴게요. 음.
에스쁘아 요거 오트라떼 섀도우 팔레트인데 제가 이거는 제 채널에서 너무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laughs> 가지고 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진짜 고민했을 정도인데 이게 진짜, 예, 맞아요.
<laughs> 그 정도로 찐템이다.
너무 찐템이라서 이걸 뺄 수가 없었어요.
어. 음.
이 컬러가 이제 warm tone, cool tone 별로 가리지 않고 누구에나 좀 잘 어울리는 컬러고, 그리고 색 구성 자체가 이제 버리 컬러 하나 없고 진짜 실용적인 그런 팔레트라 가지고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음. 음. 진짜. 제가 여행 갈 때도 요걸 딱 챙겨가면 블러셔랑 쉐딩이랑 아이라이너 푸는 것까지 그냥 한 번에 가져갈 수 있어서 너무 추천드리는 컬러고, 실제로 제가 이거를 여름 뮤트 분들이 웜한 makeup 하고 싶다 할 때 써드리는 거고, 또 봄 소프트이신 분들이 약간의 그 핑크기가 섞인 음영 넣고 싶을 때도 써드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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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맞아요.
늙어 보이지 않고 더워 보이지 않고 답답해 보이지 않는 음영 컬러라서 너무 좋아요.
맞아. 맞아요.
그리고 저 진짜 깜짝 놀랐던 게 이것도 놀랐는데 그 옆에 있는 팔레트, 저 이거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어. 음.
우리가 출장 메이크업을 갈 때 되면 진짜 자연스럽게 눈을 확장시키면서도 웜 쿨을 안 타야 돼요.
음.
왜냐면 모델이 어떤 모델이 올지 모르잖아.
맞아. 어. 그게 제일 중요해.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근데 그때 요걸 딱 쓰면 좋아가지고 저도 들고 다니는데 유수님 파우치도 있더라고요.
어. 맞아요. 무조건이죠. 이렇게 두 개는 절대 정말 무조건 챙기는 섀도우 컬러거든요.
음.
톤 밝은 분들은 이렇게 두 개 섞어서 쓰기도 하고, 요걸 보통은 베이스를 제일 많이 까는 것 같아요.
음.
그다음에 음영 주고, 그다음에 요거는 라인 그려주고, 요걸로는 눈 밑에 이렇게 삼각존.
미팅.
네, 맞아요. 그렇게 채워주면 엄청 예쁘게 눈화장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자주 사용을 해요.
음. 음. 이것도 그 아이돌 makeup 샵 영상들 보면 항상 등장하는 게 요거 컬러 있잖아요.
음.
밑에 있는 컬러로 그 삼각존을 딱 해줬을 때 정말 자연스럽게 트임이 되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거는 사실 가격대도 너무 괜찮은데 부담 없이 쓸 수 있고 어, 웜 쿨, 어, 웜 쿨 상관없이 쓸 수 있어서 너무 추천드립니다.
맞아. 누구나 잘 어울리고. 맞아요. 음. 홀리카홀리카에서 새롭게 출시된 그 하이라이터거든요.
응.
근데 요즘 핑크빔 너무 유행이잖아요.
맞아.
어, 근데 이게 핑크빔인데 살짝 라벤더 끼가 있어요. 그런 거 여쿨인 분들, 쿨 톤인 분들이 사용하면 너무 예쁘게 사용할 수 있는 하이라이터라 가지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 네, 사- 생각보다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가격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음. 음, 가격대도 되게 저렴해요.
어.
뭐 칠천 원대?
헉, <gasps> 만 원을 안 해요?
뭐 뭔가, 네, 만 원 안 해요.
오.
그래서
브랜드 name 말하지 않을게요. 제가 최근에 새로 나온 하이라이터 딱 썼을 때 펄이 너무 굵어서 약간 이거 글리터를 바르는 건가?
어, 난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하이라이터가 아닌데 하는 브랜드들이 꽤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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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리고 약간 어떤 브랜드는 좀 텁텁하게 올라와서 이 내 모공과 이 피부결을 망치는 하이라이터도 있잖아요.
음, 음. 어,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laughs> 맞아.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 지금 발랐을 때 진짜 얇게 발리고 약간 그 주름 사이를 싹 메꾸면서 가볍게 발려가지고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빔 컬러가 진짜 너무 예뻐요.
어, 약간 은은하게 보랏빛이 돌아서 요거 진짜 여콜라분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맞아. 어, 어.
핑크 어텐션 컬러고요.
슈가리스 컬러가 요거보다 조금 더 베이비 핑크빛이 도는 그런 컬러인데 제가 너무 급하게 챙기느라고 그걸 빼먹고 왔어요.
아. <laughs> 그러면 진짜 찐템은 슈가리스인가요?
아, 이거 좀 고르기 어렵다.
아, 그럼 두 개 다?
네, 네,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사실 칠천 원대라고 하니까 두 개 다 구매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근데 이거 저도 조금 탐나는 제품이에요.
음. 다음 섀도우는 이거 제가 여쿨라 분들한테 진짜 잘 쓰는 섀도우인데 구아바, 로라, 네.
네. 음. 구아바.
화사한 makeup 하고 싶을 때 자주 사용을 하고 또 눈두덩이 좀 살이 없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사용을 했을 때 좀 팽창돼 보이는 그런 제형이라 가지고 자주 사용하는 섀도우입니다.
오. 음. 음. 우리 또 유수님이 이대 쪽에 샵이 있어요.
음.
그래서 약간 졸업 메이크업이나 승무원 makeup 하시는 고객님들 되게 많이 오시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약간 그 화사한 느낌을 잘 표현하시는 분이어서 요 구아바 컬러는 내가 청순하고 싶다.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깨끗한 느낌.
어, 좀 깨끗하고 그 대한항공 느낌의 <laughs> 메이크업을 하고 싶을 때 쓰시면 좋은 섀도우인 것 같아요.
음. 어, 맞아요. 딱 맞아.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블러셔 보여드릴 건데 제가 이거 보자마자 같이 소리 질렀던 제품이거든요.
음.
이거 진짜 샵에서 거의 다 쓰는 것 같고 저 가르쳐줬던 고원장님 테이블 봤어요.
음, 음. 음, 음.
근데 거기도 이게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 이거 너무 잘 쓰신다 하시더라고요.
어.
그 정도로 많은 분들한테 찰떡으로 어울리는 블러셔인데 소개해주세요.
데이지크 아몬드 바닐라 컬러거든요.
음.
이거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해가지고 매일 쓰는 것 같아.
음.
이게 핑크랑 또 웜 톤 이런 살구빛도 들어가 있는 컬러라 가지고 조합에 따라서 누구나 잘 사용할 수 있는 컬러라 가지고 이거 가지고 와봤습니다.
음. 맞아, 맞아. 피부가 정말 하얀 분들은 약간 여컬러 makeup 할 때 이렇게 위에 두 칸을 믹스해서 쓰고 웜 톤인데 화사해 보이고 싶으면 이렇게 쓰거든요.
음.
이렇게 대각선으로.
맞아요. 음.
근데 조금 피부톤이 어두운 분들은 이렇게도 써요. 어, 이렇게 쓰거나.
음. 음.
샵의 필수템 일 등입니다. 일 등.
맞아.
그 다음에 이제 브로우로 한번 가볼까요?
슈에무라 실브라운이랑 우드버리 스모키 그레이 이렇게 두 개를 진짜 너무너무 잘 쓰거든요.
음. 네. 이거 진짜 샵에서는 무조건 있는 제품이에요.
음, 음.
특히 그냥 딱 멀리서만 봐도 그냥 누가 하는 건 봐도 어 저거 실브라운이다 할 정도로 그냥 아티스트의 필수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이게 약간 한국에서 이제 구하기가 어려워요.
어, 맞아. 실브라운은 무조건이지. 음. 음, 맞아요.
면세로만 구매할 수 있어서 아쉬운데 무조건 면세 살 기회가 된다면 필수로 구매하시면 되는 제품입니다.
음, 실브라운으로 눈썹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잡아준 다음에 살짝 그 빈 부분들이 보여요. 빈 부분들이 보일 때는 요 우드버리 컬 요걸로 이제 채워주는 편이거든요.
음. 음.
에보니 펜슬 많이들 쓰시잖아요.
음.
근데 에보니 펜슬을 좀 너무 이렇게 쿨한 느낌이 강해가지고 우드버리가 그 에보니 펜슬보다는 덜 쿨하게 좀 눈썹을 예쁘게 잘 잡아줄 수 있어가지고 우드버리 펜슬 자주 씁니다.
음. 음. 새내기 잇소분들은 에보니 펜슬을 모르실 수도 있어요. 눈썹이 아예 비어서 새로 재창조를 할 때 쓰는 게 에보니 펜슬인데 그게 너무 쿨하다 할 때 쓰는 게 요거라고 합니다.
음. 네, 맞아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브로우 카라 설명해주세요.
네, 진한 눈썹 그 특유의 느낌도 굉장히 좋아하긴 하지만 색조를 올릴 때는 그 진한 눈썹이 색조를 조금, 네, 맞아요.
음. 방해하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 때는 꼭 브로우 카라를 사용하는데요.
음.
그때 잘 사용하는 게 에스쁘아 브로우 카라입니다.
음.
이렇게 보여줘야 돼요?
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브로우 카라도 종류가 정말 많잖아요.
음. 음.
근데 에스쁘아를 선택하는 이유가 있나요?
발랐을 때 그 뭉치면 되게 보기가 싫잖아요.
아, 네네네.
근데 솔이 얇고 굉장히 좀 고르게 잘 발리기 때문에 그 뭉침 없이 발릴 수가 있어요.
오. 음.
그래서 이게 손이 제일 잘 가는 것 같고 컬러도 제일 예뻐요.
음. 아, 요게 꺾여서 나오잖아요. 그게 되게 센스 있는 것 같아.
음, 맞아요.
진짜 진짜 저 눈물 한번 흘렸던 게 <laughs> 아, 나 이거 너무 갖고 싶어서 일본 가서 사온 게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꺾다가 솔이 부러진 거예요.
어, 어,
이렇게 꺾었는데 그 쇠 부분이 이렇게 뚝 끊어져가지고 사놓고 한 번도 못 쓴 거예요.
어머, 어머.
이렇게 꺾여져 나와가지고 너무 안심하고 쓰기 좋은 컬러도 너무 노랗거나 그렇지도 않고.
음, 음. 맞아요. 너무 튀지 않고 진짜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빼주기 때문에 브로카라 추천합니다.
음. 그럼 쿨 그레이 컬러는 약간 흑발에 추천하고 taupe 컬러는 염색 모발 이렇게 추천해드릴게요.
네, 맞아요. 토프는? 네, 맞아요. 음. 네.
그 다음으로 아이 메이크업의 지속력의 핵심인 마스카라랑 아이라이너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샵에서 이제 속눈썹을 붙이고 나서 미샤 노보정을 쓰긴 쓰거든요.
예, 예, 예.
그거 하면 딱 잘 붙잖아요.
네네네네.
그렇게 모양 만들어주고 나서 이제 마스카라 쓸 때는 이제 컬픽스를 많이 쓰는데 깔끔하고 좀 또렷해지는 느낌이 있어서 컬픽스 블랙.
컬픽스로. 음. 컬픽스는 진짜 유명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깔끔한 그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 매력에 쓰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 다음에 조금 꼰덕꼰덕하게 잡아주고 싶을 땐 저도 뮤드?
음.
<laughs> 뮤드를 많이 쓰거든요.
음.
특히 뮤트 브라운 컬러가 좀 더 눈매를 좀 부드럽게 잘 잡아주는 편이라 가지고 이 컬러가 제 최애 컬러예요.
음.
정말 내 속눈썹처럼 해주고 싶은 때는 이거 진짜 기절이야.
네. 아, 진짜요? 아.
이거 너무 좋아.
<laughs> 기절이야?
<laughs> 네, 이거 저 쓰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새로 나온 제품이거든요.
와. 아, 진짜요?
네, 아, 테스트해보라고 보내주셨는데 아, 나 이거 쓰고 진짜 어, 미쳤다 이, 이런 느낌이었어요.
어, 나는 왜 안 보내줘?
아, <laughs> 아, 이게 저는 원래 그 키스미 롱래쉬를 너무 좋아하긴 했어요.
키스미님. <laughs>
되게 예쁘게 롱 래쉬 되면서 깨끗하게 잘 돼서 잘 사용했는데 솔이 엄청 두껍잖아요. 그래서 불편해서 안 쓰고 있다가 이거를 딱 보내주셨는데 좀 얇게 나온 스키니한 거거든요.
오.
근데 그 속눈썹 사이사이 여기 너무 깔끔하게 들어가면서 솔이 얇아가지고 눈두덩이 이런 데 띡띡 웃는 그런 불편함도 전혀 없이 정말 편하게 예쁘게 너무 잘 잡혀요.
네. 어. 오. <gasps> 아니, 이거 제가 이렇게 딱 봤거든요?
저의 마스카라 인생템. 네.
세모 모양이에요, 솔이.
어.
언더 바르고 싶을 때는 면으로 발라주시면 되고, 여기 이렇게 안 묻게 하고 싶을 때는 삼각형 이렇게 모서리 부분 딱 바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음.
그리고 지금 손 딱 발라봤는데 양이 진짜 조금 묻어나고 뭉침 없이 진짜 그 한 올 한 올 느낌 딱 되게 나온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음.
근데 이거는 언더에 발라도 너무 예쁘겠다.
언더도 예뻐요. 아이라인 번지는 거 진짜 저도 극혐하거든요.
음.
프로의 청담 브라운 컬러거든요. 브라운 컬러로 딱 해줘야 좀 더 부드러우면서도 또렷한 느낌이 좋아가지고, 그리고 이거 절대 안 번지니까.
음. 진짜 안 번져요.
네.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샵에서는 써드리는데 개인이 쓰기에는 조금 어려워요.
음. 좀 어려워.
어.
맞아요.
사실 저도 제 눈에는 잘 안 써요. 다 맨날 쓰세요?
전, 전 중요한 날.
그러니까 그럴 때만 쓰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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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절대 번지면 안 되는 날. 근데 소-, 샵에 오시는 손님들 절대 번지면 안 되는 <laughs> 날이기 때문에 이렇게, 예, 점막 채워줄 때는.
어. 맞아. 그때 써줘야지. 응.
근데 저는 리퀴드가 좀 더 컨트롤하기가 편한 것 같아요. 남한테 해드릴 때는.
그쵸.
그리고 이제 라인 빼줄 때는 저는 노베브 이거 너무 잘 쓰거든요.
어. 네, 피칸 브라운인가요?
음. 어, 피칸 브라운이랑 요거는 마롱 브라운.
마롱 브라운. 오, 저도 피칸 브라운 파예요.
맞아요. 아, 진짜요? 피칸 브라운이 진짜 딱, 어, 맞아요.
네. 진짜 예뻐. 응.
어디에나 좀 잘 어울리고 라인 딱 뺐을 때 그 묘한 느낌이 너무 예뻐요.
응. 뮤트 브라운이 진짜 인기가 많잖아요. 근데 저는 뮤트 브라운이 좀 저한테 진한 느낌이어가지고 약간 블랙 아라 쓰는 느낌인 거예요.
음. 어, 저도. 맞아, 맞아. 어. 어, 맞아. 어.
이 피칸 브라운을 여러 번 이렇게 썼을 때 진해지는 그 느낌이 전 좋아요.
맞아. 어, 어, 어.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아, 네. 이거는 아이라인이지만 아이라인으로 그리는 건 아니고 눈 밑에 그림자 그리는, 어, 애교살 그림자.
어, 애교살?
어, 어.
오.
근데 제가 애교살 그림자를 쉐딩으로 그리고 하면 이게 성이 안 찬다 그래야 되나?
네. 아.
<laughs> 너무 빨리 지워지는 거예요.
어.
눈화장을 끝내고 나면 자꾸 덧칠을 하게 되니까 여러 번 터치가 들어가야 되는 게 불편해가지고 이거를 구매를 해봤는데 엄청 좋아.
음. 음. 오.
자연스럽게 고정력도 너무 좋고 과하지 않아요.
바닐라 베이지 컬러.
응.
제 찐템을 또 알려드리고 싶거든요.
어, 뭐지?
그거는 유수님 채널에서.
아!
<laughs> 저는 요 클리오 요거 말고 다른 애교살 템을 쓰거든요.
<laughs> 너무, 어. 응. 아, 너무 기대되는데?
어, 그건 유수님 채널에 제가 등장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음, 아, 너무 좋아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또, 음.
<laughs> 그리고 제가 브러쉬는 딱 요거 하나 들고 있어요. 이거 없으면 저 화장 못한다.
아, 진짜?
이거가 이거예요. 이거, 하, 이거 아이라인 빼줄 때 쓰는데 제가 쌍꺼풀이 엄청 얇잖아요.
피카소 칠이이 번. 이거 어디에 쓰는데요? 아. 아.
쌍꺼풀이 얇다 보니까 조금만 잘못하면 라인이 두꺼워지면서 쌍꺼풀을 가리기 때문에 눈이 더 작아 보여요.
음. 음.
근데 요거는 엄청 좁고 이렇게 딱 되잖아요.
음.
그리고 끝에 살 묻혀서 이렇게 아이라인 빼주면 이게 두꺼워지지가 않아요.
약간, 어. 이게 약간 그 사선으로 커팅이 되어 있네요.
맞아요. 어, 사선.
보통 이렇게 아이라인 푸는 것 중에 그냥 일자 커팅이 많아서 약간 힘 조절 잘못하면 이렇게 찍히듯이 될 수 있는데 그냥 사선 커팅이어서 오히려 초보자분들한테 더 좋을 것 같아요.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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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맞아요.
오.
이것도 제가 없으면 불안한 저의 트위저.
맞아. 근, 아, 근데 이게 있다?
<laughs> 맞아.
그 아티스트들마다 자기의 손에 익은 트위저들이 진짜 중요해요.
응, 어, 어, 맞아요.
저 트위저 없으면 불안해가지고 없으면 제일 불안한 게 난 트위저인 것 같아.
어, 나, 나 못- 못해, 못해. 트위저. 어, 저도.
뭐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는다 하지만 타요, 타!
어. 아, 타야 돼요. <laughs> 어, 맞아.
진짜. 어.
이거는 타야 돼요. 이거는 이것만 사야 돼.
이거 뭐예요?
아, 이거는 트위저맨인데 이거 속눈썹 제가 붙일 때 사용하는 거거든요.
네.
근데 네, 트위저맨.
트위저 맨. 처음 봐.
어, 어, 진짜요?
네.
이게 저 지금 오 년 넘게 쓰고 있는 트위저맨이거든요. 이 끝이 굉장히 정교하게 잘 맞물려요. 그립감도 너무 좋고, 어, 좀 비싸.
얼마예요? 얼, 어,
삼만 얼마, 삼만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일반 분들이 쪽집게를 삼만 원 정도 주고 사려고 하면 좀 아깝다 느끼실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아, 그냥 쪽집게 쓰면 너무 화나잖아요.
절대 안 돼요.
어.
그리고 이거 털을 하나하나 이렇게 딱 뽑아주기가 어, 너무 좋아.
음,
딱 잡아서 딱 뽑으면 싹 뽑히는데 다른 그 쪽집게들은 이렇게 잡아서 뽑으면 자꾸 훌렁 이렇게 안 뽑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아, 저는 절대 쪽집게는 무조건 비싼 거 잘 쓰세요.
음, 트위저맨.
네.
제가 나중에 유수님 채널에 제 꿀템 털 거지만 그때 나오는 거는 가격이 조금 더 싸요. 그래서 우리 잇소들이 참고하기 괜찮아서 꼭 이렇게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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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laughs> 이렇게 홍보를.
아, 그래서 내가 똥손인 게 아니라 진짜 도구가 잘못됐을 수도 있어.
음.
속눈썹 찝어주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요걸로 네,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필수템. 음. 다이소템 중에서 추천할 것들도 물론 많지만 절대 다이소에서 사지 말라고 하는 게 저는 뷰러랑 쪽집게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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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궁금해서 사왔는데 진짜 쓰레기예요.
음, 맞아.
정말 이 쪽집게 그냥 아예 꺾여서 나오는 거야.
맞아. 어, 너무 싫어.
근데 그거는 그냥 보자마자 버렸거든요.
어, 맞아.
절대 사지 마세요.
음.
쪽집게는 이 질감이 진짜 중요해요. 이거 눌렀을 때 이 힘 조절이 잘 되는 걸 써야지 이걸 막 붙이는데 이것도 힘든데 이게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맞아. 맞아. 그립감. 어, 맞아. 음.
그래서 좀 보증된 제품을 쓰시는 게 돈을 더 아끼는 거기 때문에 트위저맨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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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립 펜슬을 저 이거 진짜 너무 많이 써. 클리오 건데 벨벳 립 펜슬, 특히나 이 호를 많이 써요. 입술이 이렇게 좀 푸르딩딩한 분들이 많아요. 외곽 쪽은 조금 피치빛을 많이 쓰거든요.
음.
이걸로 잡아주고 나서 뭐 핑크나 피치나 원하는 컬러로 좀 자주 쓰는 편이에요.
근데 이거 지금 제가 두 번 이렇게 발랐는데 보이시나요? 색깔 차이? 얇게 바르는 거랑 진하게 바르는 색깔 차이 되게 많이 나네요.
음, 음, 음.
어, 양 조절 잘 해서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라인을 교정해주기가 너무 좋아요. 입술이 너무 밝으면 또 좀 안 예쁜 느낌이 저는 좀 들어서 이 어두운 느낌을 한번 깔아주고 그 위에, 예, 맞아요.
음, 다시 밝은 거를.
밝은 걸 올리는 편이기 때문에 잘 쓰고 있어요.
음. 진짜 얇게 싹 손에 힘 빼고 써주시는 게 꿀팁일 것 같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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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아요. 그리고 좀 블렌딩 해주고.
음.
음.
음. 피부 하얀 분들 있잖아요.
라인. 아, 그런 분들한테는 못 써요. 피부가 너무 하얀 분들은 오히려 그 노베브 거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아. 어.
노베브가 컬러가 좀 더 밝게 나왔거든요.
맞아, 맞아. 노베브 어떤 거요?
노베브 salmon 베이지인가요? 그거 제가 좀 외곽을 항상 좀 따뜻한 컬러로 잡는 걸 좋아하거든요.
어. 오.
그 컬러 많이 쓰고, 그리고 삼 호가 조금 더 그 로즈빛 베이지예요.
음.
그것도 좀 자주 써요.
음.
그리고 이제 제일 잘 쓰는 베이스.
너무 궁금해요.
아, 아 진짜요?
아, 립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사실.
립? 아, 어, 어, 그럼 좀 <laughs>
<laughs> 또 긴장하셔.
립은 제가 이제 뭐 이것저것 많이 쓰긴 하지만 요즘 제일 많이 쓰는 게 뭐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제 제일 많이 쓰는 걸로 가져왔거든요.
네. 어, 이거 잘 맞았어요?
어, 저는 좋았어요.
어떤 분들한테 써드려요?
그냥 베이스 립으로 한 이십일 호 정도 되는 분들한테 많이 쓰고, 피부톤이 하얀 분들한테는 오히려 그냥 원래 그 좀 차분한 느낌 내면서 좀 pinky한 느낌 내고 싶을 때는 요거 그냥 안쪽에도 발라드리기도 하거든요.
아, 베이스 립으로? 음. 음.
이것도 이제 사람마다 좀 다르게 사용하는 거긴 한데 이게 막 너무 이렇게 웜하지도 않고 또 너무 쿨하지도 않고 요거 위에 이제 뭐 다른 컬러들을 얹었을 때 굉장히 좀 조화롭게 잘 어울리기 때문에 요거 베이스 립으로 좀 많이 썼어요.
네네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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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럼 이거 위에 포인트 립을 뭘 쓰는 거예요?
어, 포인트 립은 저는 이렇게 두 개 많이 쓰는데 제일 좋아하는 거는 클리오 빈티지 애플 컬러거든요. 조금 톤 다운된 그런 레드예요.
음.
차분한 느낌? 요거는 조금 더 빈티지 애플보다는 좀 더 화사한 느낌이에요. 요거는 이제 사람들마다 좀 다르게 쓰긴 하는데 빈티지 애플 제 최애 컬러예요. 요거 입술 안쪽에 이렇게 딱 발라줬을 때 뭐 방방 뜨는 느낌 없이 다른 것들이랑 섞였을 때 되게 예뻐요.
음. 오묘하게. 음. 제가 딱 보니까 그 로즈빛을 좋아하시는 가을 뮤트분들이 쓰시면 진짜 좋아할 궁합인 것 같아요.
어. 음, 음, 음.
피치 허니비를 베이스로 깔아주고 입술 중앙에 빈티지 애플 딱 바르면 오묘한 가을 뮤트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
음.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좀 맑은 느낌 내고 싶을 때는 아워글래스, 이거는 진짜 맑거든요. 엄청 맑게 계속 올라가요. 더하면 더할수록 색깔, 오, 맞아요.
칙칙해지는 게 있고.
근데 이거는 계속, 계속 맑아요.
음.
음.
이거 약간 웜 쿨 상관없이 브라이트 톤한테 너무 찰떡일 것 같은데요?
음, 맞아요.
음.
이게 일육오.
그거여서 스릴, 스릴.
응. 일육오 컬러?
맞아요. 응, 스릴.
음.
레드 컬러인데 애플 레드 컬러예요. 투명하고 좀 채도 찡 이런 느낌이긴 한데 계속 투명함만 쌓여요.
어, 어, 어.
막 색깔이 막 와 이렇게 쌓이진 않고 투명하게 내 입술색처럼.
음. 음. 음.
이것도 좀 농도 조절을 하는 거에 따라서 확실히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이것도 자주 씁니다.
요거는 보니까 여름 브라이트, 겨울 브라이트, 봄 브라이트 다 쓸 수 있는 레드 립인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써도 이쁠 컬러?
어, 예쁠 거예요.
음.
요거 마지막으로 롬앤 산호 크러쉬.
저도 이거 진짜 중요하게 쓰는 제품이에요.
음. 음, 이걸로 마무리를 싹 해, 어, 광택이 진짜 너무 예뻐요.
맞아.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물막이 싹 씌워지면서 이 밑으로 보이는 컬러가 정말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오. 인스타 립 만들어주는.
어, 맞아요.
어.
이거 진짜 레알 찐템.
<laughs> 레알 찐템 나왔다.
<laughs> 어, 맞아요. 이거 없으면 딱 불안한? 탕후루 립에는 무조건입니다.
양도 많고 가성비도 괜찮아서 진짜 추천드리고, 코랄빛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웜 makeup 올릴 때 진짜 좋고, 약간 파란빛 있는 게 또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그건 또 쿨 makeup 할 때 괜찮아서 그거 딱 골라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주 쓰진 않는데 아 뭔가 조금만 더 있으면 좋겠다 할 때 자주 쓰는 겁니다.
음. 음, 음,
체리밤인데 이거는 좀 전체적으로 바른다기보다는 진짜 입술 안쪽에 조금만 발라줘요.
음. 음.
그 그라데이션 해줬을 때 좀 더 입술 안쪽이 좀 붉었으면 좋겠는데 할 때 자주 사용하는 컬러거든요.
음.
얇게 안쪽에만. 약간 좀 딥한 톤이긴 한데 그래도 이거 딱 발랐을 때 혈색을 좀 살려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체리밤도 자주 쓰는 컬러입니다.
네네네네. 음. 음. 요 찐템도 너무 좋다.
음, 이렇게 립은 저는 이런 식으로.
네.
음.
자, 오늘 이렇게 우리 유수님의 필수템을 털어봤는데요. 오늘 아마 동시에 영상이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유수님 채널 가시면 저의 찐템들이 올라갈 거고, 근데 솔직히 우리 잇소들이 너무 지겹게 봐온 찐템들이 있을 거지만 그래도 한번 새로운 제품들 좀 넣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꼭 같이 봐주시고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laughs>
<laughs> 그럼 저는 유수님 채널 찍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